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 여러분이 영상을 보실 이때는 비가 안 오지만 지금 찍는 지금은 비가 내립니다. 이 비가 이상한 더위를 날려버리길 빌면서 서민의 시사방구 힘차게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 경제왕 이재명 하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에는요, 이 다른 나라에서 상상도 못하는 그런 위대한 경제 이론이 무려 세 가지나 있어요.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그 세 개를 모두 한 분이 만들었다는 거. 첫 번째가 호텔 경제론이에요. 2017년 이분이 주장했나? 한 외지인이 한적한 마을 호텔에 예약금으로 10만 원을 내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는데 그 호텔 주인이 그 10만 원으로 사고 싶었던 가구를 사고 그 가구점 주인이 10만 원 들어왔을 거 아닙니까? 그 돈으로 치킨을 시키며 치킨집 주인은 문구류를 사는 거야. 활용 점정은 다음이야. 문구점 주인이 원래 호텔 그 주인한테 10만 원 빚이 있었는데 그 빚을 갚아버리는 거야. 그리고 그 외지인이 호텔 예약을 취소해버리네? 그러니까 그 학설의 주인공이 이걸 이렇게 표현해요. 결과적으로 어차피 10만 원 예약했다가 취소했으니까 그 마을에 들어온 돈은 없어. 그런데 돈이 한 바퀴 돌면서 마을 상권에 활기가 돈다. 이것이 바로 경제 활성화입니다. 그리고 호텔 주인은 10만 원 뜯긴 거 아닌가? 그렇지 않나? 호텔 주인은 가구만 샀잖아. 그렇잖아. 가구 돈 사고 10만 원. 그리고 가구점 주인이 가구를 팔면 10만 원어치를 팔면 치킨을 사나? 보통은 다음에 가구 살 사람을 위해서 가구를 다시 비축분을 놓지. 뭐 넘어갑시다. 여러분 이런 거에 진지한 반박을 하면 안 됩니다. 어쨌든 너무 왜냐면 너무 세계적으로 위대한 이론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요. 넘어가자. 두 번째는 커피 경제학이에요. 이거는 그분께서 닭집이 이제 줄줄이 늘어선 경기도 계곡. 사실 그 남한산성 같은데 닭집 유명하잖아. 거기 닭은 진짜 또 맛있어. 근데 그걸 보고 있으니 이제 이분이 이게 아니다 싶은 거야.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일갈합니다. 아니 5만 원 받고 땀 뻘뻘 흘리면서 1시간 동안 닭을 구워서 팔아봤자 3만 원밖에 안 남지 않나. 1시간 3만 원 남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 그런데 커피는 말이야 원가가 120원밖에 안 해. 그 커피를 후려쳐서 10,000원에 팔면 돈을 더 벌지 않겠느냐. 어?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커피 경제학이야. 닭 때려치고 커피를 마시라 이런 건데, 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왜 그동안 나는 커피를 안 팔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학설의 주창자가 대통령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서 커피 경제학이 이제 주류가 됐고요. 그래서 이 커피집이 왜 많느냐? 왜 많냐? 이 커피집이 지금 많은 거는 바로 이분의 학설이 맞다는 그 반증이지. 맞다는 증거지, 증거. 자, 마지막으로 원화 기축통화론이라는 게 있어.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한 토론회에서 이분이 이거는 좀 면밀히 준비한 게 아니라 즉흥적으로 한 건데 그때 토론 주제가 나라 빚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은 빚내는 걸 되게 좋아해. 국가 돈으로. 그래서 이분이 뭐라 했냐. 나라 빚 걱정하지 마라. 우리 원화가 기축통화가 될 수 있다. 기축통화. 달러가 기축통화잖아. 그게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원래 같으면 그냥 아이 뭐 본인이 사과하고 이렇게 끝냈으면 좋은데 이것이 이론으로 정립된 비결은 뭐냐. 이 토론이 끝난 후에 좌파들이 우르르 몰려가서 댓글을 달면서 원화 기축통화론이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다. 가능하다! 이렇게 한 거야. 와, 정말. 그래서 이렇게 이론이라는 거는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위대한 이론가의 그 말씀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지지 세력의 그 망발 그런 게 있어야 위대한 이론이 되는 거란 말이야. 어쨌든 그 이재명 대통령 정말 위대한 분입니다. 기존 이론을 이해하는 것도 진짜 어려운 이 경제학에서 새로운 이론을 세 가지나 만들었다는 거. 근데 비결이 뭐냐? 저는 그래요. 좋은 스승 밑에 좋은 제자가 있는 거야. 이분 스승이 뛰어나. 그분 스승이 이제 경제 책사로 알려진 분이 건국대 교수인 경제학 교수인 최배근 교수야. 이분도 유명한 이론을 많이 냈어요. 통화량 100배론 이런 아주 위대한 이론인데, 그러니까 이거야. 한국은행이 돈을 미친듯이 찍어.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인플레이션 나와갖고 물가가 100배 상승하잖아. 그러면 돈 100억 가진 사람은 돈의 가치가 1억으로 줄어드는 거야. 전재산이 100억 있던 사람이. 근데 돈이 없는 사람은 피해가 없잖아. 이게 결국 정의가 실현되는 거지. 어? 죽이지 않아? 근데 이건 즉흥전 나온 게 아니라 그 민주당 무슨 의원 뭐 강연회에서 얘기한 거니까 오랫동안 준비해서 간 거란 말이야. 소신이 소신. 그 밖에도 이 최배근 교수는 긴급 재난지원금은 한 번이 아니라 최소 서너 번은 더 줘야 된다. 한국은행이 발권력을 동원해 경기를 부양해야 된다. 이게 그 말이야. 돈 많이 찍어내라는 얘기지. 이런 발언으로 자신의 이론을 뒷받침했고, 이 좌파 정부 때 나라 빚이 막 늘어났잖아요. 문재인 정부 때. 그때 채무에는 나쁜 채무와 좋은 채무가 있다. 좋은 채무가 늘어나는 거 괜찮다고 이 좋은 채무론을 주장했고, 민주당이 나라 빚 얘기할 때마다 아, 우리 최배근이라는 세계적 학자가 있는데 이러면서 이걸로 반박을 했다니까.
그래서 그분이 2021년에 이재명 대선 캠프에 합류를 딱 했단 말이에요. 그때 이재명 이분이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천군만마와 같은 큰 선물이다. 이렇게 좋아했어. 아, 그럴 수밖에 없지. 아니, 우리나라에 있는 세계적인 경제학자 두 분이 같은 팀에 합류한다는데 이게 얼마나 대단해. 이 두 분이서 만들어내는 시너지가 얼마나겠어. 근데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또다시 새로운 경제 이론을 시도했어요. 지난 국무회의 때 이제 경제부총리가 보고를 한 거야. 보고를 하고 이제 그 보고를 듣더니 이제 안타까운 거지. 신용이 높은 사람은 낮은 이자로 고액을 장기간 빌리는데 신용이 없는 사람은 높은 이자, 그것도 작은 돈을 단기간 빌려야 된다. 이 현실. 야, 금융이 너무 잔인하지 않냐. 이 세상에서 제일 잔인한 게 금융이다. 아니야, 정치가 더 잔인해. 네가 하는 게. 어쨌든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말을 해. 돈이 필요 없는 고신용자들이 돈을 싸게 빌려가지고 뭐 하겠냐. 부동산 투기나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분이 내놓은 정책이 뭐냐. 못 사는 사람한테 너는 능력이 없으니까 이자를 많이 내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신용이 높은 사람들이 이자를 공동 부담하자는 거야. 그리고 그러니까 신용이 고신용자가 이자를 공동 부담해서 신용이 없는 사람이 돈을 마음껏 빌릴 수 있게 하는 거. 이게 이분 정책이야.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의외로 반향이 별로 그러니까 좀 반발이 많아요. 좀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왜냐하면 이재명 이분이 실제로 성남 경기도인가 성남시인가 거기서 이런 비슷한 정책을 했었어 실제로. 그래서 그중에 4분의 3이 돈을 다 떼어먹었더라고. 이게 웃기잖아. 아니 여러분, 고신용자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야. 고신용자는 돈을 빌려서 뼈 빠지게 일해서 돈을 갚은 사람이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야. 돈이 많은 사람이 돈을 왜 빌려? 물론 이제 그리고 돈 그리고 있잖아. 신용이 낮다고 해서 꼭 가난한 것도 아니야. 아니 여러분 있잖아요. 세금 체납하는 사람 중에서 돈 많은 사람 많잖아. 이번에 그 주병기 공정거래위원장 그 사람도 재산 25억인데 뭐 세금하고 과태료를 뭐 상습적으로 체납했더라고. 그리고 차도 막 압류당하고 그랬대. 근데 이런 상황에서 성실히 돈을 갚는 사람한테 이자를 더 내라고 하니, 그것도 저신용자를 위해서 이자를 더 내라고 하니, 이걸 어떻게 납득하겠어? 이게 비슷한 게 뭐냐면 교통사고 많이 내는 운전자는 이 보험료가 올라가잖아. 그 보험료, 야, 사고 많이 내는 것도 불쌍한데 그거 안 된다. 사고 안 내는 놈들이 보험금을 분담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고요. 그리고 그 전과자는 그 전과자가 형량이 좀 높아지잖아. 그러니까 초범들이 형량을 더 나눠 가져서 재범, 3범, 16범, 뭐 전과 5범 이런 분들이 감옥에 갔다가 좀 빨리 나와서 또 새로운 범죄를 저지르게 하자. 뭐 이런 거랑 뭔 상관, 뭐 어떤 거야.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대통령이 이렇게 힘든 직업이에요. 왜냐하면 그 전에 세계적인 경제 이론을 3개나 발표한 사람이 이렇게 좀 허접한 경제 이론을 발표한다? 아, 이건 좀 아쉬워요. 하지만 저는 경제 대가로서 이재명을, 경제 대가로서의 이재명을 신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좀 호텔 경제학에 걸맞는 그런 멋진 이론을 만들어주면 좋겠다. 예, 서민의 시사방구 이상 마치겠습니다.